예, 저는 뭐 행복의 길을 찾다는 제목이지만 이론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어원을 좀 살펴보니까요. 아까 여러 훌륭한 강사님들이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 감사하는 생각을 가지면은 뭐 행복해진다. 그죠? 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해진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뭐 여러 종교단체에서 나온 책들이 대부분 그걸 가르치더라고요. 그래서 어원에 생각한다는 영어 단어가 THINK, think 아닙니까? 그죠? 그거하고 감사는 THANK, I하고 A하고 그것만 바꾸면 어원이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감사한 생각을 하면은 행복이 가까워지겠다. 저도 그렇게 찬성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또 live, 삶이 있잖아요. I를 O로 바꾸면 love, 사랑이 되잖아요. 어떤 삶이 아름다운 삶일까? 사람을 사랑하는 삶이다. 사람을 사랑하는 삶을 살면 진짜 행복할까요?
예.
가령 아주 저는 쉽다고 생각합니다. 언니가 여름에 더운 날씨에 바깥 외출하고 집에 들어와서 화장실 갔다 나와서 시원하게 마시려고 냉장고에 시원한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따로 놓고 화장실 나오니까 동생이 지나가면서 먼저 마셔버렸네요. 조금 기분 나쁘죠? 반잔을 마셨잖아요. 그래서 왜 내 거 반잔 마셨느냐 하면 불행이 시작되더라고요. 반잔 남겨줘서 감사하다. 네. 그럼 행복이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결국 행복은 저는 본인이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미국에 여행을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미국은 그 홈디포라는 공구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편의점이 많아요. 드라이버라든지 가위라든지 펜치라 이런 거 많이 팔거든요. 그 판매하는 카운터 보는 아가씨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아버지가 부도나는 바람에 대학을 못 갔어요. 자기 고등학교 친구들은 다 대학 갔고 학교 가서 미팅도 하고 그죠? 얼마나 부럽습니까? 근데 현재 상황을, 아버지 부도난 상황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미국은요, 아무리 부자라도 우리나라처럼 자식들한테 그냥 학비 대주고 그냥 용돈 주지 않습니다. 하버드 건축대학원 박사과정 1학기 마지막 남은 학생이 여름방학 때 아버지 회사에 가서 또 일을 합니다. 그래야지 용돈을 받아오고 학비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건축사만 5,000명을 데리고 있는 미국에서 가장 큰 건축회사 회장님이에요. 첫 출근했습니다. 아버지 회사에. 100달러짜리 주면서 얘야 홈디포에 가서 5달러짜리 드라이버 하나 사가지고 오라 했습니다. 네.
심부름 갔습니다. 가가지고 드라이버 하나 찾아서 카운터 나갈 때 이제 100달러 내놓고 물건 내놓고 잔돈 받아 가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아가씨가 아침에 첫 손님이고 준비를 미처 덜 하는 바람에 잔돈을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잔돈이 없으니까 물건을 그냥 줬습니다. 100달러도 그냥 주고 그냥 가시라고. 여러분, 이마트, 롯데마트에 계산 안 하면 나갈 수 있습니까? 못 나가잖아요. 왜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내가 일하고 월급만 받으면 된다. 그런 마음밖에 없잖아요. 그래 이제 사무실 갔습니다. 아버지한테 100달러도 내놓고 드라이브도 내놓으니까 야, 왜 잔돈을 안 가져오고 그냥 가져왔느냐 했더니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아가씨가 미처 잔돈이 없다고 하면서 다음번에 올 때 오늘 계산은 내가 합니다. 다음번에 올 때는 회사에 내지 말고 저한테 주세요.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착한 아가씨입니까? 그죠? 그래서 점심시간에 그 아버지가 아들 손잡고 요즘도 이렇게 착한 아가씨가 있구나. 가서 그 아가씨를 데리고 나와가지고 50달러짜리 점심을 사줬습니다. 10배 행복이 돌아왔죠. 매일같이 심부름을 하다 보니까 그 아가씨하고 사랑이 싹 텄어요. 그래서 미국 최고 건축 재벌의 며느리가 됐습니다. 며느리 되자마자 시아버지가 벤츠 제일 큰 대형 승용차 하나 선물을 해주고 운전기사까지 데리고 자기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부러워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고등학교 나와도 행복을 누가 찾습니까? 내가 찾는 겁니다. 제 이야기도 하나 합니다. 지금부터 한 15년 전에 충청도에 도지사 한 분이 여비서하고 사랑을 하다가 왜 그만두신 분 있죠?
아니죠?
예. <laughs> 제가 도산 안창호 선생이라든지 안중근 선생이라 존경하는데 그 안씨는 존경하지 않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그건 농담이고요. 제가 그 관광대학원에 강의를 몇 번 갔기 때문에 해마다 전국 지자체에서 관광총회를 해요. 그래서 지자체마다 관광총회 유치하려고 경쟁합니다. 충청도에서 하면은 전국의 관광회사 대표, 호텔 대표, 면세점 대표, 관광 교수들 참석해가지고 그 도시가 서울 가서 PR을 많이 해주니까요. 서로 유치하거든요. 마침 안희정 도지사가 처음 도지사 됐을 때 충청도에서 그걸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온양관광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원탁에 10명씩 앉아서 이제 도지사가 환영 인사하면 끝나면 만찬 저녁 식사 대접하잖아요. 그래 이제 끝났습니다. 막 식사 시작하려고 하는데 하필 제 테이블에 9명이 앉았고 제 자리가 하나 비었어요. 식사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80대 할머니가 허겁지겁 달려서 그 자리에 앉았어요. 그랬더니 호텔 종업원이 관광호텔이니까 일반 관광객 들어와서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한식 코스 요리가 10만 원 넘어가면 고급 아닙니까? 그래서 만찬 티켓 보여주세요 했습니다. 급하게 오느라고 호텔 마당 입구에 접수하면은 명찰도 주고 세미나 가면 해주잖아요. 그죠? 선물도 주고 만찬 티켓도 주고 다 주는데 급히 그냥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앉아있는 서울서 내려온 호텔 사장이 친절하게, 아, 할머니 늦게 들어오셨네요. 호텔 마당에 가셔서 접수하시면 선물도 받고 만찬 티켓도 받고 명찰도 받고 다 받습니다. 안내해 줬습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앉았는데 친절하게 대해주면 고맙잖아요. 행복 강의하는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제 자리를 양보하고 제 만찬 티켓을 양보하고 제가 조금 불편하지만 남을 행복하게 하려면 내가 조금 불편해야 돼요. 제가 마당에 나가서 그 할머니 대신에 접수를 해가지고 그 할머니 선물까지 다 찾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할머니하고 저하고 이제 저를 좀 좋게 봤겠죠. 명함을 주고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서 교수님한테 점심을 꼭 대접하고 싶다고. 그때 저희 어머니하고 나이가 동갑이셔요. 저는 어머니 같은 분이면 어머니처럼, 아버지 같은 분이면 아버지처럼 모십니다. 그분이 천안에 사셔요. 아닙니다. 제가 천안에 가겠습니다. 했더니 기어코 서울로 오셔야 된대요. 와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서울 약대를 졸업해가지고 평생을 약국을 하셨는데 이제 80이니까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약대 동창들 40명이 호주 뉴질랜드 열흘간 마지막 여행을 떠나는데 서 교수님하고 같이 여행하면서 행복 강의도 좀 듣고 같이 가고 싶다고 좀 나보고 그걸 해달라는 거예요. 이야기 들으니까 자기 아들이 충청남북도에서 가장 큰 모두 투어 여행사 사장이에요. 아드님한테 가서 하세요. 그래서 서울 왔다는 거예요. 집에서 하면 아들 눈치 보이잖아요. 아들 몰래 저하고 가고 싶으니까. 그 남편이 5년 전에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버스를 48대 가지고 있는 충청도에서 가장 큰 관광회사 회장인데 남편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약국을 문 닫고 자기가 관광회사 회장이 됐는데 그날 관광총회에 참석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자한테 호주 뉴질랜드 열흘간 관광 코스를 견적 뽑아서 드렸습니다. 1인당 400만 원. 보통 경쟁이 있으면요, 한 10%만 남기지만 경쟁이 없으면 20% 마진을 남겨요. 그래서 제가 20% 마진을 남겼습니다. 그럼 400만 원에 20%면 얼마죠? 248, 1인당 80만 원 남았습니다. 40명이면은 48, 32, 3200만 원 남았어요. 자리 하나 양보하고. 하늘은 이런 복을 줍니다.
그리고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3,200만 원 남았잖아요. 그걸 어디다 썼을까요? 제 친구들하고 제 후배들하고 비행기표를 꺼내가지고 남아공 바로 위에 있는 아프리카 보츠와나, 전 국민의 50%가 에이즈 환자, 희망이 없는 나라 가서 에이즈 환자들에게 일주일간 봉사하고 왔습니다. 보기보다 착하죠?
아니, 보기에도 착해.
<laughs> 예. 왜냐? 내 행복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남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리이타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남을 돕는 것이 결국 나를 돕는 것이다. 미국 이야기 하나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부부 맞벌이를 가장 먼저 시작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래서 우유 먹고 분유 먹는 아이 어린애들 있으면 말이죠. 우리처럼 부모도 없고 말이죠. 집에 놔두고 먹을 거 잔뜩 우유, 분유, 야쿠르트, 치즈 쌓아놓고 바깥에서 문을 잠궈놓고 부부가 직장 갔다가 저녁에 돌아옵니다. 30대 후반에 가정주부가 남편과 아이 둘하고 지방에 여행 갔다가 금요일에 돌아왔습니다. 그 지방에서 다 먹는 바람에 금, 토, 일 3일간 먹을 아이들 치즈, 우유, 야쿠르트가 다 떨어졌네요. 근데 집에서 제일 가까운 유제품만 판매하는 그 편의점이 많아요. 여러분, GS25라든지 우리나라도 편의점 많잖아요. 편의점은 장사가 잘 되려면은 사거리 모퉁이라든지 눈에 잘 띄어야지 손님이 왔다 갔다 하고 장사가 잘 되잖아요. 그런데 이 가게는 뒷골목에 집세가 가장 싼 집, 미국에서 항상 꼴찌만 했던 가게였습니다. 근데 이 아줌마가 급히 아이들하고 다음 주까지 먹이를 사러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 타고 5분 만에 가가지고 바구니에다가 일주일 먹을 걸 담았습니다. 담아가지고 카운터에 계산사러 가는데 너무 급히 나오느라고 카드도 안 가져오고 돈을 안 가져갔네. 그래서 제 앞에 누가 나타났다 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보낸 큰 선물이라 생각하면 우리가 복을 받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마트 롯데마트 계산 안 하면 나갈 수 있습니까? 못 나가잖아요. 근데 이 아가씨가 이제 집에 갔다 오면은 가게를 문 닫기 때문에 아이들 밥, 우유라든지 치즈 못 먹잖아요. 아, 어머니, 다음 주 쇼핑하러 올 때 돈을 저에게 주세요. 오늘 계산 제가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꼴찌하던 가게가 그 다음 달부터 미국에서 1등을 해버렸네. 왜 1등 했을까요? 이 엄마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자기 동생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마을에 천사가 있다. 그래서 고속도로로 1시간, 2시간 타고 와가지고 그 천사 구경하러 오는 거예요. 1등을 하니까 하버드 경영대학원 교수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여기가 뭔가 사연이 있을 것이다. 현장 조사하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내 앞에 있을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생각하면 큰 복을 받습니다. 제가 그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데 앞에 옛날에는 왜 서 있는 사람도 많았잖아요. 그죠? 버스 기사가 서 있었는데 제가 자리에 양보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내가 돈 내고 딴 데 안 비켜줘도 됩니다. 그러나 나 그분에게 나의 행복을 나누고 싶었어. 알고 보니까 몇 번 버스 기사였더라고요. 자기가 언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전을 한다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버스비 공짜. 예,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데 우리는 자꾸 행복을 놓치고 있어요. 사랑하는 존경하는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아주 가까이 있고 내가 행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조금 양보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진정한 행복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